여성들은 매달 정기적으로 출혈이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에 비해서 빈혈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생량이 많다면 빈혈 검사를 추천드리고요. 빈혈 검사는 병원에 오셔서 혈액으로 검사하실 수 있고 혈색소 수치나 페리틴 수치 등을 검사해서 정상 범위보다 떨어져 있을 경우에 빈혈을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생량이 너무 많거나 생리 이후에 어지러운 증상이 있으실 때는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은 정상적인 빈혈 수치는요, 기본적으로 혈색소 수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 혈색소 수치에서 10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 빈혈로 의심하고요. 그렇게 나올 경우에는 정밀 빈혈 검사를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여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리양이 많아지면서 여성 질환을 의심하게 되고, 그런 분들이 빈혈이 있을 경우에는 여성 질환으로 인한 빈혈을 보긴 하는데, 간혹 생리가 불규칙하거나 생리가 양이 적으신 분들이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내과적인 질환으로도 빈혈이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생리가 정상이라 하더라도 어지럽다거나 뭐 창백하다거나 아니면은 좀 숨이 찬다거나 할 때는 빈혈 검사를 해서, 그리고 내과 선생님과 또 상담을 해서 빈혈의 다른 원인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우선 빈혈이 진단되면 저희가 철분제를 드시라고 권해드리고요. 도움되는 영양제도 마찬가지로 아연이라던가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종합적인 비타민 같은 거 섭취를 권해드리는데, 일반적으로 빈혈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철분제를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철분제는 본인이 그냥 시중에서 약국에서도 사실 수 있고요. 병원에서 빈혈을 진단받고 병원에서 처방 가능한 철분제를 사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